여러분 안녕하세요. 칠월 이십삼일 한절 묵상의 하늘길교회 최낙승 목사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나눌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세상의 시작에 대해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에 질서를 부여하시기 전에 땅은 혼돈하고 공허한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셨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운행하시니라 라는 단어는 라하프라는 단어인데요. 영어로는 hover이라는 단어로 해석되어 있습니다. 그 뜻은 새가 공중에서 맴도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단어적 의미만 보았을 때에 하나님의 영께서 아직 피조세계에 가까이 임하시지 않은 것 같이 느껴지지만 사실 수면 위에 운행하셨다라는 의미는 성령 하나님께서 피조세계에 굉장히 가깝게 임하셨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메시지 성경에서는 이 구절을 이렇게 적극적으로 해석해 놨습니다. 하나님의 영은 물의 심연 위에 새처럼 내려앉으셨다. 피조세계를 지으시는 하나님께서 그 피조세계에 가까이 계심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비슷한 표현이 복음서에서도 등장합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때 성령께서 비둘기처럼 그 위에 임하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피조세계에만 임하신 것이 아니라 사람의 몸을 입으신 하나님께 성령님께서 임하십니다. 또 사도행전에서도 이와 비슷한 표현이 반복되어 있습니다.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었다. 이제는 성육신하신 성자 하나님뿐만 아니라 그분을 따르던 제자들에게도 성령님이 임하십니다. 결코 성령께서 임하실 수 없는 죄인의 몸들에 성령께서 직접 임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상상력으로는 일어나기 힘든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창조물 위에 임하셨다라는 이 기록은 믿음이 없이는 도저히 받아들이기 어려운 기록입니다. 특별히 나 자신, 우리의 육체에 성령께서 임하시고 또 지금도 거하신다는 이 진리의 말씀은 정말로 믿기 어려운 것입니다. 그러나 그 성령의 임하심을 체험한 그리스도인들은 그것을 더 이상 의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 안에 계심을 확신하며 그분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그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이 육체 가운데 임하시는 것은 오직 믿음으로밖에 받아들일 수 없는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영을 받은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영과 함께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그러한 존재들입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그분의 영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시면서 우리가 그러한 귀한 존재임을 다시 한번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된 우리를 믿음으로 고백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영께서 저희 안에 거하십니다. 믿음이 아니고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이 놀라운 진리의 말씀 가운데 저희가 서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는 저희 안에 계신 성령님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저희는 참된 그리스도인이기 원합니다. 오늘 하루 저희 안에 계신 그 하나님의 영을 거역하고 소멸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그 영을 보내시어서 우리를 충만케 하셨사오니 오늘 그 거룩한 성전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지도하시고 인도하시고 또 은혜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결코 쉽지 않지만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운행하시기에 저희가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